자, 여러분, 오늘은 롤 겨울축제 아레나 회식비 CK를 할 건데 이제 ALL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팀 이제 과즙수야 팀이랑 김민교 팀 비션보이즈랑 저희가 아레나로 이제 맞짱을 뜰 겁니다. 아레나가 옛날에는 이게 2명밖에 안 돌려줬는데 지금은 이렇게 8명이 되더라고요. 겨울축제 아레나가 나온 기념 저희가 한번 뜨는 컨텐츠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달 안에. 근데 아레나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제가 옛날에도 아레나를 좀 했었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흐이가 나왔습니다. 흐이. 저는 근데 스킬 몰라요, 아직. PVP 모드 소환사 협곡 및 무작위 총력전 1회 플레이 시 아래 경품 중 한 개 자동 응모래. 그냥 한 번만 하면 되네. 편하다 이거. 그리고 2023 겨울의 축복 스킨이랑 이벤트 패스 나왔고요. 네이버 페이 RP 할인 이벤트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최근에 그 전략적 팀 전투에 프레스티지 카이사 나왔길래 뽑다가 천장 쳤거든요. 50만원? 이거 좀 빨리 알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이버 페이로 RP 충전하면 10% 즉시 할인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PC방 이벤트 무료 체험 스킨, 이제 겨울 스킨들 엄청 이쁜데 겨울 스킨들 다 무료로 쓰실 수 있고, 저희 오늘 룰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공지에 썼던 것처럼 팀 미션이랑 팀 대결 미션이 있어요. 팀 미션은 각 팀 이제 4인 파티로 일반 게임 진행하는 거고, 더 많은 승리를 한 팀이 상금 획득. 그리고 팀 대결 미션은 팀장 팀이랑 팀원팀 두 팀으로 나눠서 8인 게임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너네 우리 못 이길걸? 샤코가 사기야.
민규씨 샤코하면 되겠다. 닮았잖아.
고마워.
나 구현해야겠다.
아니 원딜 좋아 형. 원딜이 근데 제일.
종민아, 너 잘하는 거 해. 종호라? 종호라 수엔?
벌써 망했는데.
벌써 망해, 종민아.
아니야, 상대 교칼리 떴어. 이미 이겼어 이거.
야, 그러면 150만 원을 누가 타는 거야?
야, 네가 말한 거 한다, 성훈아.
아, 해봐 해봐 해봐.
너 근데 너 돼 이거?
아, 드분 좋아.
기분 좋아.
아니
맞아줄게. 간다.
가게.
오케이.
약간 밀려갖고. 아니야. 딜로 썼나.
야, 이거 물약부터.
야, 열매 먹어야 돼, 열매 먹어야 돼.
뒤에 물약 너 먹어.
나 물약 한 마리 다 먹어.
이거 뭐야, 열매 다 먹었네? 와, 진짜.
와, 진짜.
먹방 야무지게 한다.
아, 드라이 뭐해?
아, 야, 먼저 짓고 하는 말이 저거.
아니야, 오히려 좋아.
와, 진짜 개못해.
왜 진짜.
했어?
나이스.
와,
야, 바이 존나 잘한다, 인정?
그 다음은 수야, 갱주찬, 종민, 신컴입니다.
아, 저기 민규 형네 팀 이겼는데?
아칼리로 1등 했네.
성훈아! 성훈아! 야, 이거다!
좋다니까, 사기라니까 이거.
야, 사기 맞네?
자, 데이지부터 가자.
내일 출발.
열심히 뛰어가는데?
애쉬 형이 은근 세. 판테온 형이라. 판테온 뭐 안 된다는데?
뭐야, 저거?
형이야.
이거 개빵인데?
뚝. Shield.
오오오오. 와, 애쉬 개세다.
와, 쉴드.
와.
말씀드려 나는.
자, 탕후루 만나러 가볼까?
이제 본인들이 탕후루인 거 모른다는 거잖아, 지금.
아, 여기 너무 탕후루인데, 근데.
그럼.
탕후루 와라.
살려줘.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탕후루라는 거야 이게 도대체.
탕후루요?
이게 어떻게 탕후루라는 거야?
탕후루 먹다가 이빨 찢어졌다.
처음에는 누나 우리 버텨야 돼.
아, 아니야 이겨줄게.
야 맞아.
야, 이가 왜 21초?
일단 살려보긴 할게. 자, 이 형이.
아, 이거 다 붙다 초반에.
일단 형이 초반에 살려보긴 할게.
얼마 하지 않냐? 내가 너 한 번 더 살려줄게. 좋은데요.
잡아, 스윙 잡아.
살려줘.
나 못 살리긴 해. 아래 거 먹던가, 아래 거 먹던가.
나이스, 잘 잡았다.
우리가 이기면 안 돼. 진짜.
맞아, 우리 초반에 이기면 안 돼.
아, 제발 이거 하나 먹어야 돼.
와우.
보여주세요 거기.
누나 때려, 때려.
이래 낚이나 설마?
해줘.
아, 이거 먹는다.
아, 네, 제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
제발 이거 이길 수 있다. 나이스. 아, 좋아 보이네.
바다의 영혼.
빨랫줄이다, 빨랫줄.
야, 저기 맞으면.
누나 살려줘, 살려줘.
좋은데?
살려줄게, 살려줄게.
야, 빼면서 하나 먹어봐, 열매.
어, 아싸, 열매 내가 먹어.
나이스, 잘 먹었다.
한더 빼게.
아,
다시, 다시. 바루스, 바루스.
일로 와. 응?
야, 뽀삐야, 깡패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좋은데?
일로 와.
뽀삐가 깡패인데?
나 딸 수 있지?
형이야.
안 돼! 괜찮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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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니, 피가 안 나잖아요, 이거.
일로 와. 일로 와라고.
괜찮냐?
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너 먹어봐.
두 개 먹긴 했어. 어, 와, 하나 뺏겼다.
잡았어.
와라고.
잡았어, 잡았어.
아, 됐어, 야, 됐어. 한 명 잡았으면 됐어.
오라고.
오케이.
한 명 잡았으면 뭔 말인지 알았어.
아니, 나 피가 안 달아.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이거 맞아줄래, 맞아줄래, 맞아줄래.
아, 근데 쟤 유치했던데?
어, 나 이거 이긴 거.
이런 그냥 살짝 빠졌다.
어, 좋다. 어, 와, 계좌 날렸다, 이거. 뭐야, 왜 이리로 와?
한 더 빼볼래?
왜 일로 와, 뭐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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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아, 살짝 별로다.
하나도 안
나 맞아.
야,
아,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이거 괜찮아.
나 살려줘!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 여기 앉아있을게.
어, 이거 생기면 오래 들었네. 저 먹어야 돼, 나 위에 거. 아, 제발. 안 돼.
야, 위에 거 먹던가, 위에 거, 위에 거. 되냐?
W 없어, W 없어.
제발, 진짜!
맞아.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아니, 씨, 개빡세.
어, 좋은데? 야, 이것도 먹던가, 열매 먹던가.
아, 계약해, 초반에.
나이스!
너네 극적인 승리를 했구나.
야, 지렸지?
아, 나이스.
누나, 아, 할만한데, 누나 할만한데, 이거?
뭐야.
나이스!
아니, 수야 누나 잘하는데? 어, 이거 좋아 보이네. 지금 갈 준비하자.
가능이라는데.
가자, 가자.
아니, 여기, 아, 여기 코어 떠야 돼.
몸이 안 움직여요.
저도 안 움직여요.
이게 아지르가 잘 쏘는 거 같은데?
아, 공주님아! 누나!
개잘 쏘는데?
뭐야? 어떻게 죽였네? 오늘 날려서 이쁘한데?
오?
어, 나이스!
아니, 이게 날려서 이게 그.
뭐야? 아,
어? 아, 이거 세트, 세트, 세트.
세트.
어, 오, 형 잘 피했는데.
오, 형 누나 끊었어. 오, 잘 끊었는데?
안돼.
오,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나 할만해, 누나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누나, 돼, 누나 대마다.
할만해, 할만해.
뭐 날리면?
제발! 궁이 없어.
몇이야, 공 몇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누나 진짜 할만해. 오세트 잘 수 있고.
할만한데? 공 제발. 공 제발.
어, 할만해, 할만해.
제발.
할만해,
제발 해줘. 아, 진짜.
오, 할만해.
야, 범인은 우리였다.
범인은 우리였다.
아, 개 잘하는데?
이거 동률됐잖아. 이러면은 우리 2세트로 그 상금이 추가돼.
팀장 무조건 참여인가요?
네, 민교님, 수야님은 세 경기 다 참여하셔야 돼요.
우리 팀 이겼다. 축하해.
비상이다.
저기 지금 케인으로 그거 하고 있어. 작하고 있어.
Abusing 했네, abusing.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닥치자 이거.
야, 김민교 너 나만 패?
야, 그럼 만노로스 계속 피읍해?
어, 계속 피읍할게.
와, 이거 뺀다. 이거 사기인데? 원래 한 다음 라운드 지나야 되는데. 어, 찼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시작이다.
아니, 케인 저거 개사기야. 다리킨 변신한 거.
야, 당신
살리고 또 죽여라.
아, 살리고 또 죽여. 야, 야, 제대로 했다.
<laughs> 야, 당신 봐라.
열매, 열매, 열매.
맞다.
나이스!
나 저거 풀 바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이야, 게이득이야. 나 풀 다음 턴에 돌아, 이거.
네.
됐다.
형들, 화이팅!
해봐, 해봐.
화이팅! 화이팅! 걔 치속이랑 조준경 붙여있다. 조심해라.
아, 씨발, 못 맞췄다.
칼이 넘어가긴 했는데. 천천히 해봐요.
아, 못 맞췄다.
이거 할만해.
근데 제 사거리가 X이긴 해.
제발.
아, 내가 살아야 돼.
아, 까비.
뭐야, 공을 계속 쓸 수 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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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으로 들어가.
아,
아쉬워.
아이고.
일단은 승리팀은 비션보이즈 팀에게 회식비 300만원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션! 아, 레오나 좋네요, 수야님 레오나.
아, 케인 괜찮네요. 여러분 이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진짜 미션 이벤트랑 이런 거 응모하는 거 정말 너무 쉬운데 이 보상도 너무 좋아서 안 하는 게 이제 바보다. 그리고 이제 RP 할인 이벤트도 하고 PC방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그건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